골든타임이라는 거는 정말 이 시간을 넘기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기준을 잡는 거죠. 유방암에도 그런 게 있을까 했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언제일까요? 기준은 이 기입니다. 어, 유방암의 생존율을 봤을 때 상피내암은 유방암 때문에 돌아가실 가능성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아주 매우 훌륭한 생존율을 보이고 있고요. 일 기 유방암 환자는 타입에 따라서 물론 다를 수는 있지만 일 기 유방암 환자의 전체 생존율을 봤을 때 오 년 생존율이 구십사에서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 얘기를 해요. 어, 그러면 유방암 때문에 문제가 되시는 분들은 백 명 중에 한 서너 명 정도 될까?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기가 되면 이게 훅 떨어져요. 한 구십 퍼센트 초반대로 확 떨어집니다. 그런데 이 기까지만 해도 어, 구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열의 아홉은 괜찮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삼 기로 넘어가면 확 떨어집니다. 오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지게 돼요. 삼 기 유방암의 평균 오 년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열의 다섯 명은 결국엔 유방암 때문에 재발되고 전이가 돼서 문제가 돼서 돌아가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유방암은 조기에 진행되기 전에 발견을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야지 예후도 좋고 치료 효과도 좋고 치료 자체의 난이도도 아주 편하게 훨씬 쉽게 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방암에 관심을 갖고 유방암을 무서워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열심히 검진을 하고 자가검진이나 초음파 유방 촬영을 주기적으로 함으로써, 어, 유방암이 혹시나 생기더라도 빨리 치료를 해야 된다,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